안녕 여러분, 귀발이에요. 되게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랑 일 대일로 촬영을 하는 느낌. 오늘 영상은 육육걸즈 하울 영상입니다. 십오만 원. 되게 제 개인적으로 옷을 산 것도 오랜만이고 한 번 사는데 십만 원 이상 쓴 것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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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어서, 그리고 인터넷으로 옷을 산 것도 완전 오랜만이고, 뭐 아무튼 그래서 겸사겸사 찍어보려고 합니다. 육육걸즈라는 곳을 이번에 처음 이용해봤는데 엄청 싸더라고요. 거의 다 그냥 만 원대던데? 이만 원 이상인 걸 찾기가 힘들던데요. 너무 싸서 신나서 조금 과소비를 했다. 십오만 원 조금 넘게 샀는데 그, 그래도 지금 산 게 다 온 건 아니고 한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아직 안 왔어요. 뭐 재고가 딸렸나 봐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 오늘 온 것부터 뜯고 그 나머, 다, 나머지 거는 다음에 오면 또 이어서 찍을게요. 잡소리 그만하고 봅시다. 어, 일단 이거는 <laughs> 양말 세 개, 세 개 해서 여섯 개를 샀어요. 검은색 양말 그냥 여섯 개를 샀어요. 제가 양말이 너무 없어가지고 양말이 맨날 없어져요. 양말이 맨날 없어서 막 피글렛 양말, 같-, 피글렛 양말이나 푸 양말 같은 거 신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세 개 샀고, 아! 그리고 이거, 하, 이게, 이게 제가 블랙 스키니가 하나 있긴 했는데 고등학생 때 샀나? 고등학생 때 산 거를 아직까지 입고 있는, 하나 있는 블랙 스키니가 있는데 이렇게 좌식 카페 있잖아요. 신발 벗고 앉는. 거기에서 이렇게 빡 앉았다가 가랭이가 팍 찢어져가지고 그걸 한번 꼬맸는데 또 찢어져서, 근데 또 꼬매기도 귀찮고 티도 잘 안 나서 그 빵꾸난 채로 입고 다녔었는데 도저히 이제 그럴 수 없다 해서 하나 샀습니다. 하나 샀는데 이게 사이즈를 이십칠을 살까 이십팔을 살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스판이 좀 개쩐다 그래서 이십칠을 샀는데 이게 지금 맞을지 안 맞을지가 지금 이번 구매 키포인트. 이따 입어봐야겠다. 암튼 그냥 평범한 스판 스키니 블랙 하나 샀고요. 제가 좀 기본적인 거, 편한 거 이런 옷들을 좋아해요. 이쁜 거, 불편한 거 이런 건 사놓고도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긴팔 박스 롱티 아이보리. 네, 그냥 긴팔. 팔이 근데 좀 긴 것 같아. 아무튼 뭐 긴팔. 야는 투웨이 벌룬 가디건인데요. 제가 약간 그 벌룬 소매를 좋아해요. 이렇게 동그란 거. 귀여운 척하기 좋은 소매잖아요.
그래서 좋아합니다. 뺨빼뱀 뺨 이렇게 생겼거든요? 좀 많이 파였네? 이렇게 소매가 이래. 이렇게 생겼고 이게 뒤에 보면 약간 브이넥 니트 같아가지고 그냥 니트로도 입을 수 있는 뭐 그런, 그러네. 이거는 입어볼까? 좀, 좀 싼 티가 나긴 한다. 이런 거 실밥 처리 같은 거 보면 보이나? 보이나요? 약간 요런 느낌인데요. 뭐 밑에 시보리 같은 건 생각보다 짱짱함. 이 소매 치머리도 생각보다 짱짱함. 뭐, 뭐 괜춘, 그냥 괜춘, 괜춘 그냥. 이건 벌룬 후드 딥 그린 색상입니다. 이거는 후드라서 엄청 편하게 입을 수 있겠지 하는 생각에 산 거죠. 오, 가격에 비해서 이것도 꽤 묵직하네요. 누가 봐도 벌룬 소매. 약간 짧은, 내 생각보다 좀 더 짧은데? 뭐 아무튼 후드도 꽤 큰 것 같아요. 그죠? 약간 무게는 있는데 그렇게 두껍진 않네요. 하, 근데 요즘 봄이, 봄이 없어져서 너무 금방 더워져가지고 이거 못 입을 수도 있겠다. 얼마 못 입을 수도 있겠다. 이런 거 하나 사놓으면 제가 진짜 자주 입어요. 요거는 loose jogger, loose jogger 팬츠? 이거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산 추리닝 바지. 재질은 생각보다 면, 면 재질이 아니네요. 까실까실하고 매끈매끈한 그런 재질. 소리 들리시나요? 약간 이런 재질. 어우, 오, 고무줄 봐. 그리고 주머니. 옷에는 주머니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편하기 때문이죠. 이것도 입어볼까? 조금씩 이런, 이런 마무리 처리들이 약간 저렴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뭐 편하네. 보일래나? 되게 편해요. 편한데? 좋은데? 근데 약간 얇고 까실거리는 감이 조금 있는데 뭐 이것도 만 원대니까. 좋아. 베이크 체크 셔츠. 그냥 편하게 입을 체크 셔츠를 하나 샀습니다. 이것도 입어봐야지. 근데 전체적으로 가격에 비해서 품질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보들보들하고 은근 두꺼워요. 뭐야? 소매가 생각보다 얇고. 단추를 잠가도 내가 사실 디테일 안 보고 샀거든요. 그냥 체크 셔츠 하나 살라고 산 거라. 오.
약간 요런 느낌. 약간 이런 고시원 생활을 하는 듯한 그런 패션이 완성이 되네요. 어, 근데 길이도 적당하고 마음에 든다는 엉덩이를 가리니까 어, 편해. <laughs> 딱 봐도 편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편해 보이지 않나요? 내 카메라가 낮게 있어가지고 보여주기가 힘드네. 어, 일단 오늘 온 건 여기까지. 여기까지고 안 입어본 것 좀 안 입어, 아니, 아니, 아, 맞다. 스키니를 입어봐야 돼. 여러분, 스키니를 입어봐야 됩니다. 이게 사이즈가 맞길 바라면서. 아, 딱 맞네. 여러분, 딱 맞아요. 제가 다리가 짧아서 길이는 약간 길지만 딱 맞아요. 허리까지 딱 맞음. 허리까지 딱 맞음. 오씨, 하, 다행이다. 이거 택 떼도 되겠다. 택 떼고 스키니 맞으면 됐어. 스키니 사이즈 맞으면 됐어. 아, 근데 이거 진짜 편하긴 하네요. 스판이 좋다. 굉장히 저렴해서 일단 기분이 좋고, 그리고 퀄리티도 괜찮고. 이렇게 된 김에 후드도 입어봐야지. 되게 신난다. 소매, 벌룬 보이시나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 이렇게 보여주면 되잖아. 무릎 꿇, 어, 무릎 꿇고 찍으면 보이잖아. 힘들, 괜히, 괜히 힘들게 찍었네. 약간 이것도 막 고시원 생활이나 입시 생활을 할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편안한 옷. 후드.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이번에 진짜 편하고 좀 기본적인 옷들을 위주로 사서 그런지 되게 효율적으로, 효율, 효율적인 구매를 한 것 같은 느낌? 이게 약간 봄이라고 들뜨면은 나도 모르게 막 꽃치마 사게 되고 막 이쁜 거 사고 싶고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거 사서 입지를 않아 나는. 암튼 오늘 온 옷은 이게 끝이고 지금 보시죠. 슛! 딱 그 바로 전에 옷을 받아보고 나서 딱 일주일 후에 나머지 옷이 왔습니다. 뭐가 왔냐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인데요. 캔디 벌룬 맨투맨 검은색인데 진짜 커. 이 옷 앞에서 감히 박시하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보이시나요? 엄청 커 진짜. 진짜 팔 봐.
무슨 와, 진짜 커요. 그리고 아래 치마도 왔는데 제 인생의 첫 롱스커트. 이거 두 개 같이 입으니까 무슨 프란체스카 같긴 한데 일단 같이 와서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플리츠 롱스커트도 하나 시켰어요. 진짜 이렇게 입으니까 무슨 마담? 마담 같고 막 그러네. 요거 얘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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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청치마, 청치마. 이거 단추가 안 잠겨. <laughs> 제가 살이 쪄서 못 잠근 게 아니고 단추가 뻑뻑해서. 아, 아! 보이시나요? 약간 요런 청 그냥 평범한 청치마입니다. 사이즈 딱 맞네요. 이런 청치마 데스. 이 세 개가 끝이에요. 다 온 것은 이 세 개가 끝입니다. 이렇게 나의 육육걸즈 구매 후기가 끝이 났습니다. 아, 근데 진짜 좀 밝은 색 좀 살걸. 시커먼 것만 샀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